안녕하세요. 난초직거래장터 선호방입니다. 아, 요새 자주 못 올렸습니다. 오늘 또 한번 다섯 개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전에 좀 안 올린 지가 꽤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다섯 개를 추려서 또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일 번 중투, 중투호입니다. 이 번은 이제 산반이 깊게 잘 들어있는 산반입니다. 뭐 조그만 화성이죠. 예, 족수가 네 촉 정도 되겠네요. 눈송입니다. 백화가 피는 눈송입니다. 어, 다음은 사피, 사피 빛나리입니다. 잘 없는 좀 귀한 종자입니다. 자, 그럼 일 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중투호입니다. 여기 보시면 엽성이 좀 까나까나하고 좋아요. 어, 이게 보통 이거 중투호라고 하는데 정확히는 산반 중투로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된 게 이제 가시 좀 딱 고르지 않죠. 요 같은 경우에는 산반 중투로 보는데 통상 이제 중투호로 합니다. 이게 산반 중투도 피다가 어릴 때는 뭐 중투도 피다가 뭐 이렇게 나옵니다. 이제 여기 밑으로 떡잎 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떡잎 야, 입에 힘이 있습니다. 신화도 이렇게 보면 이제, 이제 무늬를 이제 나오고 있네요. 예, 좋습니다. 예, 요거는 아, 십삼만 원 되겠습니다. 예, 중투호 뿌리 사진입니다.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뿌리가 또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생감도 살아있고, 예, 무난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. 뿌리가 시끄럽긴 하죠. 예, 괜찮습니다. 앞으로 이제 잘 뽑으시면 됩니다. 이제 거름을 너무 많이 주셔도 안 되고, 분갈이도 너무 자주 안 해주셔도 안 됩니다. 이걸 잘 해주시고 소독하시고 말리 주시는 거 자주 실천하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중투호 뿌리 사진이었습니다. 예, 이 번 산반입니다. 산반이 아주 깊게 잘 들어있습니다. 이것도 아직 신화촉입니다. 예, 이제 한쪽으로 봐야 되겠죠. 어, 이렇게 산반이 아주 깊게 잘 들어있습니다. 이제 약간 이 엽석으로 잎이 서 있고, 근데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되는 거고, 현재로서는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. 자, 산반이 아주 깊고 이 산반이 이제 소멸이 드리고 이 산반이 이제 깊게 신화 때 깊게 나오는 그런 종자입니다. 자, 요거는 한 팔만 원 되겠습니다. 예, 산반 뿌리 사진입니다. 어, 뿌리수는 좀 많네요. 좀 잘라 주셔야 될 것 같고, 일단은 이제 뿌리가 뭐 양호합니다. 뒤에도 보면 이제 벌브 두 개도 있고, 어, 뭐 성장하기에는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. 예, 삼 번 주구마 화성입니다. 아, 이게 좀 촉수가 많이 붙었네요. 한쪽에서 이렇게 세 촉 올렸습니다. 뭐 올해는 뭐 신화가 많이 다는 경우가 좀 많다고 하던데, 저도 마찬가지로 좀 이렇게 된 게 좀 많습니다. 자, 뭐, 뭐 날씨 문제겠죠. 뭐 일단은 요거는 이렇게 그래도 잘 뽑아 올렸으니까 이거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뿌리가 좋다고 생각됩니다. 화형이 아주 좋습니다. 주구마는. 어, 뭐 주구마는 뭐 화성 정도까지는 키워주셔야죠. 뭐 어, 일단은 뿌리 사진 보겠습니다. 아, 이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. 예, 화성 뿌리 사진입니다. 어, 괜찮네요. 에, 다 앞쪽들도 다 시-, 이제 뿌리가 내려줬고, 뭐 추가로 더 내릴 부분도 있을 거다 봅니다만, 뭐 괜찮습니다. 이 정도는. 어, 이제 나머지는 이제 받으셔서 잘 관리하시면 더 좋은 뿌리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예, 사 번 백화 눈송입니다. 어, 이제 이건 엽에도도 가치가 있고, 이제 하에도도 이제 가치가 있습니다. 하에는 이제 백화가 피고, 이게 이 서호반처럼 이렇게 무늬가 잘 드러나옵니다. 어, 약간 보면 숯 같은 느낌 들죠? 이 눈송이 구분하기가 아주 쉽습니다. 이거는 뭐 짝퉁이고 짝퉁 아니고 그게 아니고, 이제 딱 보면 이게 눈송이다. 딱 이게 여기 딱 지금 보시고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뒤쪽에서 한쪽 받았고, 이제 한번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눈송이 뿌리 사진입니다. 아, 보면, 아, 여기 신화가 좀 뿌리가 좀 시끄럽네요. 그런데 요 아직 벌브 쪽이라서 내리다가 이제 허옇게 될 거라고 봅니다. 아직 생각이 좀 살아 있습니다. 어, 아직 더 클 거고, 요 뿌리가 좀 더 내리면 갑자기 훅 올라올 겁니다. 이제 뿌리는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.
예, 마지막 오 번 사피 빛나리입니다. 자, 이제 뭐 뒤쪽은 무늬가 없죠. <laughs> 예, 앞쪽이 다 튀었습니다. 예, 뭐 튀었는데 보면 이제 요놈이 야가 통엽으로 이제 올랐어요. 붙어서 요새는 요런 것도 좀 제법 보이더라고요. 자, 이제 이렇게 올렸는데 여기 한 개 더 달고, 요놈 또 이제 무리를 달고 이제 올리고 있습니다. 이제 무리는 잘 앞에 나오고 있네요. 예, 좀 잘 없습니다. 빛나리는 보통 청옥산이나 뭐 그런 게 좀 자주 보이는데 나머지는 좀 사피가 잘 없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빛나리, 자, 이렇고 이제 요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요거는 가격이 한 십만 원 되겠습니다. 예, 빛나리 뿌리 사진입니다. 뿌리 영상이죠. 아, 자꾸 왜 사진을 하는지 모르겠네. 자, 한번 양호합니다. 양호하고 앞에 쪽도 뭐 봅시다. 일단은 여기 생각 좀 살아있고 아직까지 뿌리가 있고, 이쪽은 이제 뿌리가 안 내렸네요. 이제 요 뿌리는 아직 뭐 작으니까 이건 뿌리가 아직 없을 수가 있고, 어, 양호합니다. 이것도 제가 무난히 키웠던 그런 겁니다. 자, 자, 오늘 또 다섯 개 품종을 올려보았습니다. 예, 중투, 산반, 화성, 눈송이, 빛나리. 아, 너무 자주 안 올리네요. 죄송합니다. 자주 올려야 되는데 이제 여름이다 보면 여름에는 조금 난초가 잘 죽습니다. 이제 칠월, 팔월 달에는 좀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택배 보내는 과정에도 문제가 있고, 어, 이제 많이 구매하시면 웬만하면 보관하셔도 되는데, 이제 비 오는 날 그때 받으셔도 됩니다. 이제 날씨가 워낙 덥고 습하고 이러니까 요즘 비가 자주 오지 않습니까? 아주 난초에 좀 치명적이죠, 지금 날씨 같은 경우는. 자, 이제 오늘 또 이렇게 올렸으니 예, 수고하십시오. 난초직거래장터 선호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